벤츠 E클래스 풀체인지가 완전히 유출되고 국내에서까지 포착됐습니다. 충격과 공포를 주는 역대급 디자인과 확 바뀐 제원, 그리고 주행 영상까지 확보됐는데 가격과 출시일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전반적으로 bulk up 됐으며 넓어진 전폭까지 체감됩니다. 그릴의 경우 현행 모델과 흡사하지만 크기가 확실히 커졌으며 새로운 검은 테두리가 둘러져 입체감이 살아있습니다. 이 테두리를 통해 그릴과 헤드램프가 자연스레 이어졌는데 이는 전기차 이큐 시리즈의 특징이기도 하죠. 사실 그릴보다 더 충격적인 건 이 헤드램프인데요. 마치 울룩불룩한 땅콩 같은 형상입니다. 이는 다름 아닌 과거 E클래스의 쿼드 램프를 오마주한 형상이며 하단의 두 줄 디알엘도 노골적으로 이를 드러냅니다. 현행 모델의 전기형에선 길게 뻗은 두 줄 디알엘로 쿼드 램프의 흔적을 보여줬다가 페이스리프트에서 완전히 사라졌었는데 풀 체인지에서 또다시 부활하는 모양새죠. 이런 새로운 눈매에 호불호가 엄청 갈리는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기본형 범퍼는 무난하게 생겼지만 에이엠지 라인에선 현행보다도 공격적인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네요. 측면부에선 신형 엠알에이 투 플랫폼의 힘이 느껴집니다. 길어진 전장과 휠베이스가 눈에 띄죠. 루프라인은 현행과 비슷해 보이지만 C필러가 패스트백에 조금 더 가까워져 더 부드럽게 내려가며 S클래스와 같은 완전한 매립식 도어 핸들이 포착됐습니다. 캐릭터 라인의 경우 앞뒤를 완전히 잇는 S클래스와는 달리 앞 펜더에서 등장했다가 잠시 사라지고 뒤 펜더 근처에서 다시 등장하는 형태입니다. 펜더를 강조해 차가 스포티해 보이고 차체가 더 빵빵해 보이는 효과까지 있죠. 다음은 후면부입니다. 테일 램프는 C클래스와 흡사한 가로형이며 삼각 스타일의 두터운 그래픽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방향 지시등은 sequential 타입과 일반 깜빡이 둘 다 포착됐죠. 머플러는 일반형에서 생략됐고 에이엠지에는 크게 배치된 게 눈에 띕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유출된 사진이 두 종류인데요. 하나는 S클래스와 흡사한 세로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입니다. 송풍구가 대시보드에 돌출된 S클래스나 C클래스와는 달리 센터 fascia와 대시보드 사이의 틈에 길게 배치된 게 눈에 띄죠. 그리고 이번에 유출된 두 번째 실내는 다소 일반적인 아이패드형 디스플레이입니다. 옵션에 따라 선택하는 건지 아니면 지역에 따라 다른 건지 궁금하네요. 두 버전의 공통점이라면 엄청나게 넓은 트림이 붙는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우드 트림에서의 존재감이 특히 굉장하네요.
곡선 디자인의 신형 시트는 검은 버전과 흰 버전 모두 포착됐으며 독특한 헤드레스트 형태도 눈에 띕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구단 변속기는 유지되지만 세계적인 친환경 트렌드와 유로 세븐 규제에 맞추기 위해 사 기통과 육 기통 엔진 전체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탑재되며 주행성 및 소폭의 연비 개선이 기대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역시 당연히 출시되며 고성능 에이엠지 육십삼에도 탑재될 전망입니다. 브이에잇 엔진이 사라지는 건 당연해 보이는데 씨 육십삼처럼 눈물의 사 기통이 돼버릴지 아니면 그나마 육 기통 엔진이 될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백오십 킬로와트급 모터가 합쳐져 도합 육백 마력대를 예상하며 마찬가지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 BMW 엠 파이브와 경쟁하죠. 이 밖에도 에어 서스펜션과 후륜 조향이 제공되는데요. 이큐에서처럼 또 구독형 옵션으로 들어가는 게 아닐지 조금은 걱정됩니다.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이번 신형 E클래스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공개로 알려졌으며 국내에선 빠르면 여름쯤 도입을 예상합니다. 가격은 현행 모델에서 인상돼 이이오공이 최소 칠천만 원대에서 시작할 것으로 보여지죠. 자, 이 정도의 새 상품성이라면 여러분의 지갑을 또다시 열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신형 더블유 이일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